어두운 밤 캄캄한 골목길, 일 때문에 공부 때문에 밤늦게 귀가해야만 하는 우리 가족들. 이들은 자신도 모르게 강력범죄의 대상이 되어 위험에 노출되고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. 이에 고양시는 스마트폰을 이용해 간단하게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안전지킴이 앱을 구축해 서비스하고 있습니다. 밤늦게 귀가하는 피보호자의 위치를 보호자와 시민안전센터가 실시간으로 공유함으로써 긴급 상황 발생 시 빠른 대처를 가능하게 해 피해를 예방하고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스마트폰 앱입니다. 안전지킴이 서비스 설치하기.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고양시 안전지킴이를 검색해 앱을 선택하고 설치해주세요. 정해진 절차에 따라 회원가입을 한 후 보호자의 전화번호를 입력해 등록을 완료합니다. 귀가 경로는 안전지킴이 시작 버튼과 새로운 경로 등록 버튼을 차례로 누른 후 평상시 이용하는 경로를 따라 귀가한 후 완료 버튼을 누르면 등록됩니다. 안전지킴이 활용하기. 사전에 등록된 귀갓길을 출발 전 먼저 안전지킴이 앱을 실행하고 안전지킴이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. 귀가 모드가 시작되면 보호자의 스마트폰으로도 귀가를 알리는 알림이 전송됩니다. 위급한 상황이 발생하면 사용자가 직접 위급 버튼을 누르거나 스마트폰을 흔들어 위급 상황을 알릴 수 있습니다. 또한 귀가 경로에서 이탈한 경우, 한 곳에서 오래 머물러 있는 경우에도 보호자의 스마트폰과 센터의 상황판에 위급 상황 알림이 나타납니다. 센터에서는 먼저 전화를 걸거나 주변의 CCTV를 통해 현재 상황을 파악한 후 인근 지구대에 출동을 요청합니다. 필요시 사용자와 보호자, 경찰의 3자 통화를 통해 현장의 상황을 면밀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. 무전을 받은 경찰관들은 빠른 시간에 해당 지역으로 출동해 위기 상황에서 피해자를 구출합니다. 고양 시민의 안전한 귀갓길. 이제 안전지킴이 서비스가 함께합니다. 고양시 안전지킴이 앱. 시민안전 최우선 도시 고양시를 만들어갑니다.